안녕하십니까. 한의학입문TV 강의를 맡은 한의사 이한영입니다. 오늘은 중경서 조문 14 전편에 이어 학질의 증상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처리했는지 조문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이고, 또 깜빡했네. 자, 오늘은 지난번은 계지 마황 각반탕이라 그러면은 계지탕과 마황탕을 반반씩 등분해서 사용한다. 이것은 바로 반대로 계지는 둘, 마황탕은 1, 그러니까 2대 1의 비율로서 한다. 그러니까 마황탕의 증상보다는 계지탕의 증상이 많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자, 태양병에 처음 그냥 바로 계지탕을 복용했는데 한데 도리어 번조증이 유발되면서 치료가 되지 아니한 자는, 도리어 번조증이면서 치료가 되지 아니한 자는, 요는 뭐예요? 반이라고 하는 거. 제가 앞서서 설명했죠. 자기가 생각한 의도와 다르게 나타났다. 요의 구절을 가만히 보면은 번조증이 있으면은 치료가 되어 것이라 생각한 거예요. 자, 요 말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경험적 사실이기 때문에 우리가 요것을 이해를 해야지 제 나중에 설명하는 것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왜 굳이 번불해라고 하지 않고 반번불해라고 했느냐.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의심을 가져야 된다. 이런 경우는 먼저 풍지와 풍부를 자침하고 다시 도리어 계지탕을 투여하면 낫는다. 중경서에는 이 침에 대한 얘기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후세 사람이 자기 경험담을 갖다가 집어넣은 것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쨌든 간에 조문에 따라서 어떤 책 판본에 따라서 이것이 정문이다 아니다, 뭐 후세의 상언론가들 고방가들도 아 이것은 뭐 믿을 게 못 된다 아니다 뭐 그러는 거니까 저는 이것은 받아들일 수 있다고 봐요. 얼마든지 할 수가 있으니까. 감기에 예를 들어서 풍지와 풍부를 치료하면은 항강증이라든가 이런 것을 몸이 좀 풀리면서 도움이 돼요. 계지탕을 복용한대. 자, 문제점은 대한출하고, 자, 이런 것들이 표기에 저는 오류라고 보는 입장이에요. 계지탕을 투여를 했는데 땀이 그렇게 많이 나올 수가 있느냐, 실제에 있어서.
이것은 마황탕을 복용했다 이렇게 보는 게 일단은 합리적이에요. 그러나 만약에 경우 계지탕을 복용했을 수도 있죠. 그런데 이 사람이 계지탕을 복용을 했는데 땀이 비 오듯이 쏟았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 어떠한 부류의 사람이냐 이렇게 우리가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 이것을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그러나 보편적으로 계지탕을 복용하고 대한출이라고 하는 것은 맞지가 않아요. 자, 맥이 홍대하다. 지금까지 우리가 맥부완, 맥부긴, 맥초까지는 해서도 홍대하다. 이건 벌써 그냥 막 맥이 펄떡펄떡 뛰는 거죠. 예, 굉장히 큰 거죠. 환자는 계지탕을 주어서 전법과 같이 하고 만약에 몸이 학질과 비슷하게 나타나는 것이 하루에 두 차례씩 나타난다면 땀을 흘리면 반드시 풀리기 때문에 이때는 마땅히 계지이 마황 일탕을 사용해야 된다. 이 조문에 대해서 우리가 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다른 조문에 이와 같은 표현이 있어요. 이와 같은 표현이. 그래서 요게 병증이 스스로 날려고 하는 자는 반드시 반드시 마땅히 먼저 다소의 그 번증을 일으켜서 이에 번증을 일으켜서 이에 땀이 있음으로써 풀린다. 이게 뭐냐는 거죠. 자, 이 번증이라고 하는 건 다소의 열이잖아요. 열로 인해 가지고 몸이 불편한 거거든요. 무엇인가 답답하고 막 그러는 거예요. 이것이 땀이 나오려고, 땀이 아직 나오진 않았는 상태에서 번증을 나옴으로써 나타남으로써 땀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땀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번은 뭐냐면은 땀을 흘리기 위한 전조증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옛사람의 경험을 통해서, 이것은 저는 굉장히 중요한 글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된다. 소시호탕 조문에서도 이와 같은 예가 있어요. 소시호탕을 썼는데 갑자기 이 사람이 막 몸을 떨면서 각 발열 한 추리에 열을 발생하면서 땀을 흠뻑 흘리면서 치료가 된다. 비슷한 그와 같은 개념이에요. 저는 그것을 경험한 적이 있어요. 예, 그 소시호탕을 그 과립제로 보험약을 썼는데도 그 증상을 일으키더라고요. 어떤 사람이 줬는데 이와 같은 경우가 있다더라. 있는데 어떻게 된 거냐. 그래서 그거 괜찮다. 그래서 치료가 되더라고요, 정말. 그러니까 이와 같은 말은 우리가 글을 통해 가지고서 소설로 가공적인 해석이냐 아니면 경험적인 해석이냐를 우리가 잘 봐야 돼요. 예.
보편적으로 다 경험적인 해석인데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잘 해놓은 반면에 어떤 경우는 뭐 음양이 구호하고 양은 뭐 완하고 음은 뭐 약해가지고 뭐 땀이 나고 뭐 이와 같은 해석은 문제가 있죠. 예. 그런즉 계지탕을 복용함에 번조증이 나타나면은 이에 풀려야 되는데 아직 덜 풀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반자를 씀으로써 의외내 자기의 그 생각한 예측함과 의외의 그것을 표출시킨 거예요. 요 글자에다가. 예. 재밌죠. 예, 이렇게 조금 이렇게 생각해서 보면은 글 쓴 사람의 의도를 일단은 이해를 해야 돼요. 이에 풍지와 풍부를 먼저 자침하거나 뭐뭐어나 이렇게 해서 땀이 나면서 풀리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계지탕을 주면은 치료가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번조증이 있는데 땀을 흘리고 나야 되는데 안 흘렸을 경우에는 조금 기다려봐서 그냥 풍지 풍부를 자침하거나 안 풀리면은 다시 계지탕을 쓰면은 풀린다. 호기가로되 복계지탕에 번증이 나타나는 것은 명현 반응이니 명현의 증상이다. 예. 특히 그러니까 자침을 기다릴 필요도 없고 계지탕을 쓸 필요도 없다. 잠시 기다리면 땀이 나면 낫는다. 이와 같이 얘기하는 그 고방가도 있어요. 이것도 경험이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 글을 통해서 무엇을 공부를 해야 되냐면은 예후를 옛사람들이 그 예후를 기록을 해둔 거잖아요. 이 예후가 명령 반응이냐 아니면은 오치냐 오진으로 인해서 괴병이냐고 하는 것을 낱낱이 기록을 어느 정도 해놨잖아요. 그래서 예후를 알면은 뭐 약을 썼는데 이와 같이 환자가 부작용 같은 걸 느끼더라 했지만 아, 그것은 조금만 기다려보면 치료됩니다. 그냥 나타나는 현상이니까. 이것을 알지 못하면은 엉뚱한 행동을 해버려요. 예, 막 번조증을 가지고 찬약을 쓴다든가 이러죠. 예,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나 뭐 자침을 하는 것이 옳은 건지 계지탕을 다시 쓰는 게 옳은 건지 미상숙시 누가 옳은지는 자세히 알 수는 없으나 이것은 분명한 것은 경험적 사실이기 때문에 경험으로 통해 얻은 증거이기 때문에 우리가 참고하면 이와 같은 사실을 참고하면 우리한테 도움이 된다. 예, 이건 뭐 충분히 그럴 수가 있죠. 저 같은 경우 만약에 그러면은 만약 환자가 와서 그 같은 호소하면은 풍지라든가 풍부하고 자침할 것 같아요. 예, 감기 환자한테도 침을 얼마든지 놓을 수가 있어요. 예, 감기도 침으로 고치는 분이 계셔요. 예. 만약에 치료가 되지 아니해서 학상이 나타나거든, 학상이 하루에 두세 차례 나타나거든, 그 병증의 경중을 헤아려 가지고서 계지 마황 각방탕을 쓸 것인지 계지 이 마황 일탕을 선택할 것인지 땀을 내면은 중요한 것은 이에 치료된다. 중요한 건 땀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렵고 무서운 병이라 할지라도 그 중요한 우리 몸의 인체에 있어서 중요한 배설 기능의 문제가 있을 때에는 그 배설 기능을 바로 잡아주는 것이 치료의 대원칙이다. 이것은 고방가들이 아니 그 고의들이 발견해낸 가장 그 한의학에 있어서 원초적이면서 원시의학이죠. 원시의학이지만 현대의 관점에서 보더라도 우리한테 그 시사하는 점이 매우 크다. 한의학은 이렇게 가장 단순한 데서 시작됐다는 거예요. 땀이 흘리지 못하면서 나타나는 병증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땀이 흘리지 못하고 열이 상충해 가지고서 뇌에 압박을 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경기도 일으킬 수가 있어요. 뇌경련이라든가 이런 것도 일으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땀이라고 하는 게 그만큼 그 배설 기능이, 인체가 배설 기능이 얼마나 중요한지 옛날 그 고의들은 중경 이전서부터 이것을 알고 있었다. 그러니까 원시의학이라 그래서 우리가 함부로 얕잡아 봐서는 안 된다. 자, 복계지탕 대한출, 맥홍대는 해서 계지탕 여천법, 이와 같은 경우에 이 조문에 대해서 일본 고방가 미대라는 분이 있대요. 뭐 저는 잘 모르고 이거는 황한의학에서 제가 발췌한 거기 때문에 미대는 뭐라 그랬냐면은 이것은 백호가 인삼탕의 조문이 오입차문 잘못해서 이 조문에 들어온 거다. 맥홍대 이와 같은 조문은 대한출 의의 요것은 뒤에 가면 이 조문이 또 나와요. 예, 그때서. 그런데 그 이런 분은 사실에 근거해 가지고서 이렇게 의심을 한 반면에 중국의 대표적인 청나라 때 그 의종금감에서는 이분들은 있는 그대로 다 믿는 분들이에요. 글들을. 예. 다소 약간 교조주의적이죠. 그러나 이런 분들한테 우리가 배울 점이 있어요. 함부로 자기 임의적으로 그 조문을 막 이렇게 이것은 잘못 들어온 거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 이게 어느 정도의 대가니까 이와 같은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 주장에서 번갈이 조문에는 번갈이라고 하는 그 증상이 나타나지 아니하니 아직 이것은 표사가 오히려 태양 표증에 남아 있는 것이니 이럴 때 마땅히 계지탕을 쓸 수가 있다. 이건 뭐 해석적으로는 틀린 게 아니에요. 이건 맞는 얘기예요. 해석적으로는. 예. 번갈증 나타나지 않으니까 쓸 수가 있다. 절위. 요거는 저 자신이에요. 이 두 개의 관점에서 내가 이르건대 내 생각을 말하자면 이런 소리예요. 번갈을 비록 게재하지 않았으나 조문에 게재하지 않았으나 예, 없거든요. 이 번갈이라고. 번갈이 있으면 당연히 쓸 수가 없죠.
계지탕이나 마황탕을 함부로 쓸 수는 없죠. 게재하지 않았으나 맥홍대라고 하는 의미 속에는 이 번갈증이 잠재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미대의 그 고방가의 그 일본 고방가의 학설을 취한다. 이렇게 해도 되죠. 조건이 번갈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번갈증이 있으면은 아, 이것은 이미 표열이 내열로 내 쪽으로 내위로 진입했구나. 그래서 그럴 때는 계지탕을 쓸 수가 없죠. 자, 다만 복계지탕 대한출이라고 하는 말은 마땅히 마황탕으로 기록해야 된다. 이렇게 요 같은 것도 그 표기하는 그 법이에요. 이게 뭐 지나가는 길에 우리가 조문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어떤 것을 교정하고 싶다 그럴 때는 마땅히 이렇게 해야 된다. 당작 이렇게 해야 돼. 자, 대학 우리가 한번 공부했죠. 사서삼경의 대학이라고 하는 처음에 뭐 저기 뭐야 대학에 있어서 뭐 저기 뭐야 제명명덕하고 제신민하며 제 저기 뭐야 지어지선이라고 그랬잖아요. 대학의 도는 거기서 그 원래 원문에는 신자로 돼 있는데 이렇게 신자로 되어 있는데 정이천 선생이 이 신은 당작 신이다. 당작 신자로 고쳐야 된다. 예, 당작 신자로 고쳐야 된다. 마땅히 신자로 고쳐. 새롭게 한다 쪽으로 바꿔야 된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와 같은 이해예요. 예. 무릇 학상이라고 하는 것이 자, 오늘날 말하는 학질, 말라리아인지 아닌지를 사실은 우리가 알 수가 없죠. 예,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저도 또한 후세 사람들이 아, 이것은 말라리아를 가지고서 한 것이다, 아니다 라는 것은 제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전문가가 판단해서 가르쳐 주면은 저는 좋다고 봅니다. 다만 문제점이 자, 이제 마지막인데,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는데 요거는 지나가는 길에 우리가 한번 다른 책들, 수나라 때 그 누구죠? 소원방이 쓴 제병원으론 학병후라고 하는 글에서 뭐냐면 소문을 인용해 가지고서 여름철에 더위를 먹으면은 가을에는 반드시 학질을 일으킨다. 요런 말이 있어요. 자, 내용을 보면 현대의 학질과 유사한 증상이라고 볼 수 있어도 같은 병으로 이해하는 것은 아니다요. 자, 여름에 더위 먹었다고 그래서 가을에 학질이 생기나요? 그건 아니잖아요. 예, 다만 옛날 사람들은 이와 같이 뭔가가 야, 이거는 좀 새로운 거다. 예, 그렇게 표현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죠. 심지어는 뭐라고 했냐면은, 자, 족태양학, 족소양학, 족양명학, 족태음학, 족소양학, 아이고 족소음인데, 예, 족걸음학, 심학, 간학, 비약, 신학, 위약, 또 오장에다 전부 다 학질을 갖다. 아니, 학질은 하나지 이렇게 분류할 필요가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은 현대의 그와 같은 개념이 아니다. 말라리아 같은 개념이 아니다 라고 볼 수가 있죠. 또 학과 풍을 동류로 취급하면서 풍은 한열이 상재, 항상 발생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학은 한열이 하루에도 한두 차례 간헐적으로. 다만 이것을 오늘날 이와 같은 증상을 이렇게 기술해 놓은 걸로 봐서는 또 학질이 아니라고 할 수도 없어요. 다만 이 사람들은 이와 같이 분류를 했다는 거, 그 차이점이죠. 차이를 약여 학이 그 마치 몸이 학질로 인해서 나타난 증상과 같다, 이렇게 표기한 것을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은 것은 뭐 우리가 옛날 사람들이 어떤 그 분류에 의해 가지고서 이렇게 기록해 놓은 것이지만 무엇인가 보기는 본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이것이 그 중경서 조문에 나오는 그 여학상이라고 하는 것이 말라리아인지 아닌지는 뭐 저는 뭐 가타부타 말씀드리기가 어렵고, 다만 치료 방법에 있어서는 저와 같이 치료를 했다. 그러나 상태에 따라서 꼭 계지 마황 강반탕이라든가 계지 2 마황 1탕을 쓰는 게 아니라 소시호탕 계열로 사용할 수도 있다. 예, 그것은 본인이 판단할 그 문제예요. 그 상황에 의해서 치료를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 조문은 이 조문의 그 조건에 의해서 나타난 것이지 다른 조건이 있으면은 얼마든지 처방은 바꿀 수가 있어요. 있다고 저도 보는 입장이에요. 저는 맹목적으로 조문을 따라하는 그런 그 성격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것은 뭐 각자 여러분들이 상황에 의해서 판단하면 된다고 봅니다. 자, 학질이 딱 그 두 조문이 있는데 뭐 간단하게나마 여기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들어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